안녕하세요. 오늘 비도 많이 오고 그러다가 잠시 쉬는 틈에 아, 여러분들이, 구독자님들이 깨꼬리버섯, 또 이쪽 지역에서는 애꽃바리라고 하고 자라는 것이 소나무 밑에 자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몇 번 제가 애꽃바리 버섯은 여자들은 따고 남자들은 꽃이 떨어진다고 안 따는 버섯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애꽃바리 좀 먹어봤으면 좋겠다고 다들 그래서 오늘 산행은 하루를 이 애꽃바리를 따가지고 잘 손질하고 또 바람에 날려서 수분도 없애고 그래가지고 아, 애, 여러분들께 보내려고 이렇게 오늘 산행은 애꽃바리로 산행을 했습니다. 오늘 산행이라는 것보다 평소에는 뭐 열 시간 이상 헤매고 돌아다니다가 아, 이것은 뒷동산에 한 1시간 정도만 올라오면 큰 소나무 밭에 많이 있어 가지고 왔습니다. 애꽃바리 버섯은 일단은 성질은 찹니다. 그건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드시고 방에 아, 암 효과도 있고 그다음에 다이어트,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다이어트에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신경 쓰는 분들은 애꽃바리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반찬은 여러 가지로 먹을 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효능과 이렇게 쳐보시면 아, 다양하게 해 먹을 수 있는 게 애꽃바리입니다. 아, 소고기 샤브샤브 요거 받으시가지고 소고기 샤브샤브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주 맛있습니다. 특히 미역국도 아주 좋고요. 당뇨에도 아주 미역국이 그 애꽃바리하고 넣으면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애꽃바리에 예, 오늘 영상을 잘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요 애꽃바리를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모든 일을 접어두고 아, 주문하신 분 때문에 이 애꽃바리를 한번 전문적으로 오늘 채취해서 한 뭐 한가만히 따갖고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양도 모자랄 것 같아서 아, 한 이틀간은 어, 애꽃바리만 채취하겠습니다. 그리고 송이, 송이는 새벽에 가서 후라시 들고 새벽에 가서 살펴보고, 아직은 송이가 지금 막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양은 아주 적습니다. 능이도 한 군데만 나오기 때문에 아직 양도 적고, 능이 송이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애꽃바리는 다 접고 이런 잡버섯 접고 송이 능이만 전문적으로 채취하겠습니다. 아, 그럼 이제 영상을 한번 애꽃바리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좀 더 올라가서 좋은 거 아주 최상품으로만 채취해서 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다 와서 보니까 또 도라지가 나를 반기네요. 꽃이 활짝 피었고 아직 지지 않고 도라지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일단은 도라지 한 뿌리는 팼습니다. 애꽃바리로 오늘은 중점적으로 하기 때문에 애꽃바리로 일명 깨꾸리버섯, 깨꾸리버섯으로 집중하겠습니다. 오늘 산행은 총 저하고 세 명입니다. 아, 아주 오늘 산행하는 분은 최고의 달인들입니다. 송이, 능이, 특히 산삼입니다. 산삼 시세가치성이 너무 판로가 없어 떨어져서 올해는 아, 쪽가위로 머리통만 잘라놓고 내년에 좀 경기가 좋고 먹는다면 그때 캘라고 잘라놨습니다. 송이나 한번 한번 볼까?
많이 따.
많이 따. 미친 송이가 또 올라올지 어떻게 알아.
이런 게 나온다. 어? 이런 게 나와야 송이가 나와. 이제 나온 건데 뭐. 이게 이런 게 많이 나와 이제. 다 먹는 거야 솔버섯. 이 사람 친구하고 갔는데, 야 어떻게 거기 걸 보냐?
송이의 달인, 드디어 송이를 만났습니다. 또.
땅속에.
야, 이게 예쁘게 올라오네 이게. 아유, 이거 올송이구만. 보십시오. 오늘은 송이 따러 온 게 아니라 아, 깨꾸리 버섯 따러 왔는데 송이를 만났습니다. 역시 우리 달인들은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보는 눈이 아주 정확하네요.
아 이거 봐.
아, 깨꾸리 버섯 좋네. 요것을 성풍기에 날려갖고 싹 다듬어 가지고 보송보송하게 해갖고 아, 우리 구매하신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자, 또 송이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송이를 좀 중점적으로 한번 볼까 합니다. 아, 옆에서 우리 여자친구분 신만이님이 독사 있은 게 조심하라고 그러더니 보니까 독사가 있네 이게. 아, 이놈 독사 이거 간만에 만났네. 간만에 만났어.
친구 그지?
야, 이 새끼 이거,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요걸 또 저 멀리 또 주워 던져야 되는 것 같으네 이거. 아, 저는 이렇게 산에 다니면 야 만나는 게 재밌습니다. 야하고 같이 노는 거. 아유, 저는 더웠다가도 야 만나면 더위가 싹 가십니다. 요것을 더 갖고 놀까? 아유, 그냥 저 멀리 날려버릴까? 얘 또 살라고 나온 생명인데 일단은 보내겠습니다. 야, 가라, 가. 가, 임마. 멀리 멀리 가라. 멀리. 너 여기 있어갖고 사람 해치지 말고 멀리 가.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온 산에 양 뭐 애꽃버섯이 꽉 끼 있습니다. 얼마나 이쁜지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모든 버섯들은 이렇게 줄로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아, 이런 버섯들이 전부 송이나 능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이 산을 기억하고 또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버섯을 좋아해서 한번 오늘 내일은 비도 오고 비 맞은 송이나 능이는 아, 이제 자라나오기 때문에 아, 일단은 이틀간은 이 버섯을 채취하겠습니다. 온 산이 덮였습니다 지금. 아, 진짜 이쁘죠? 비가 오니까 이 버섯들은 비 오면 금세금세 잘 자라납니다. 지금 뭐 엄청 자라나고 있죠.
온 산을 지금 덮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러분, 요걸 한번 미역국 끓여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니면 간만에 좋은 버섯으로 이 소고기 샤브샤브를 한번 드시든지. 가을에는 이렇게 자연산 버섯을 많이 드시갖고 면역력을 확 끌어올려 가지고 겨울에는 감기 안 들리고 피부가 고와지고 이뻐지려면 요런 가을철 자연버섯을 많이 드셔야 면역력도 끌어올리고 겨울에 감기도 안 들리고 또 면역력을 올리면 피부도 좋고 아주 미인됩니다. 한번 이 오이꽃버섯, 이쪽에서는 애꼬발이라고 많이 하는데 오이꽃버섯으로 대부분 알고 있고 인터넷상도 그러니까 한번 꼭 드셔보십시오. 이것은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립니다. 잘기 때문에 채취해 가지고 또 다듬고 또 물기 선풍기로 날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로 정성이 이로 말없이 말할 것 없이 많은 정성을 들여야 여러분들 입으로 들어갈 수 있는 버섯입니다. 뭐 오늘 집에 있으니까 온몸이 노니까 쑤시고 해서 아, 또 많은 사람들이 이 버섯을 찾기 때문에 아, 오늘은 다른 거 안 보고 오직 요것만 보러 올라왔습니다. 그래갖고 소나무 밑에서 이것이 자라나기 때문에 이것 따다가 송이만 남으면 또 송이도 따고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판매량은 아 오늘 오늘 채취량은 목표를 삼고 왔습니다. 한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로 목표 타고 오십 킬로그램 채취하면 바로 하산하겠습니다. 송이 하나 찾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십시오. 어디 있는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요. 보이시죠? 아,
나온다, 나오기는 거지.
자, 뽑아봐, 이걸로. 나무로. 나무로 뽑아.
나무는 이게 끝내주는 거야, 이게.
작네.
뛰겠다.
에이씨, 내가 나무를 푹 하라고 그랬지.
갖다 먹어.
아, 나 환장하네 또.
갖다 먹어.
나무로 보는 게 쇠꼬쟁이로 푹 쑤시더니 또 뿌라먹네. 이거 나중에 여기서 입으로 들어가야 되겠네.
이십 킬로그램 가져갔는데.
송이 찾으러 왔다가, 아, 여기서 먹버섯을 만났습니다. 까치버섯 일명. 아우, 예쁘죠? 여기 땅에서 자라나는 건 아주 예쁩니다. 사람 손에 가고 먹기 전에 가면 또 이게, 아, 모양새가 아주 뭐 좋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지금 막 자라나고 있네요. 그럼 다른 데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대체적으로 먹버섯 나는 군락지입니다. 보십시오. 까치버섯. 아, 여기 새까맣게 해놓고 여기도 이렇게 새까맣게 닿지 않습니까? 요것이 이제 크면 굉장히 이제 꽃송이처럼 굉장히 큽니다. 제일 큰 것은 뭐 삼 킬로그램짜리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주변 이제 내려오다가 송이 좀 보려고 내려왔는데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까치버섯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는 천지가 버섯이네. 천지. 아, 이건 뭐 마치 씨 뿌려 놓은 것처럼 이렇게 났네요. 이거. 또 요것만 채취하려고 그러니까 요것만 눈에 다 들어오네. 또 보십시오. 얼마나 이 산 전체가 이 꾀꼬리 버섯입니다.
장갑 끼면 눌려.
요것을 호박을 쫙 다지 가지고, 애호박 다지 가지고 요걸 좀 많이 넣었고 비 오는 날 부침개 한번 끓여 드시고, 부침개 한번 구워 먹어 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소고기는 뭐 비싼 게 샤브샤브는 없애버리고 부침개 한번 비 오는 날 날 잡아서 자연산 이 애꼬바리 깨꼬리버섯 일명 여러분들 부침개 한번 꺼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아 소고기 좀 넣고 아 이 버섯을 좀 망창 집어넣고 미역국 한번 또 끓여 보십시오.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아, 이 자연에 나는 버섯은 모든 거 항암 치료에는 아주 좋습니다. 다 면역력도 키우고 올겨울에는 건강하게 가을에 버섯 많이 드시고 자연산 버섯 많이 드시고 건강하게 올겨울 보내십시오. 돈 필요 없습니다. 건강이 제일입니다. 아, 올가을 버섯 나오는 거 골고루 무슨 버섯이든지 자연산 버섯은 다 좋으니까 많이 드십시오. 많이 드시면 그만큼 건강합니다. 지금 뭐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은 거의 뭐 육십, 칠십, 오십 중반 서부터 그러니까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면역력을 최대한 끌어올리십시오. 아, 자연산 버섯을 드시고 면역력을 최대한 끌어올리셔 건강하게 이렇게 올겨울을 보내십시오. 자연산 버섯은 돈이 없어, 돈이 있어도 이렇게 구하기가 힘든 버섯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런 자연산 버섯을 보시고 많이 드십시오. 많이 드시고 또 지가 주도 안 하면서 많이 드시라고 하면 되냐? 그건 아니죠. <laughs> 여러분들이 사서 드셔야지. 아, 저도 이게 한철 장사입니다. 가을 되면 수입이 이걸로 먹고 사는 거라서 수입입니다. 그러니까 공짜로는 드리지 못하고 아, 좋은 상품으로 건조시켜 가지고 보송보송하게 건조시켜 갖고 여러분들에게 택배로 안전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꾸질꾸질하게 비도 오고 그래서 우리 진짜 전국에 알아주는 우리 십만인들하고 이렇게 나와서 아, 하루 있으면 뭐하냐 내가 가자고 해갖고 산에 올라와서 지금 뭐 애꽃바리를 줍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항상 수고하고 괜찮은 놈이다 내가 생각할 것 같으면 아유 좀 구독 좀 꼭꼭 눌러 주십시오. 구독은 조회수는 엄청 많은데 구독이 너무 안 됩니다. 고생했다, 즐겁게 잘 봤다 이러면 구독 좀 누르시고 알림 정도 눌러주시고, 그러면 올 가을에는 진짜 환상적인 영상을 여러분들께 많이 올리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재산 송이산도 엄청나게 송이가 나올 것이고, 뭐 기본적으로 나오니까 거기 항상, 그리고 능이 산행하면서 여러분들께 아 능이 채취하는 거 이런 거 많이 영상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알림 좀 빵빵 눌러 놓으십시오. 알림 좀 누르시면 제가 이렇게 예, 이렇게 여러분들께 올릴 때 바로바로 어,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림 좀 꼭 누르시고 구독 꼭 눌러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코로나 예방 잘 하십시오.